체감온도 영하 15도에 육박하는 강추위에도 성탄의 기쁨을 함께 나누기 위한 사랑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구세군과 굿피플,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오늘 쪽방촌을 찾아가 온정을 나눴습니다. CBS 임직원들도 장애인 복지시설 천사의 집을 찾아 성탄의 기쁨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송주열 기자입니다.
최강 한파로 입조차 떼기 어려운 날씨가 연일 계속되고 있습니다. 고물가로 인한 난방비용 증가로 쪽방촌의 겨울은 더욱 고통스럽기만 합니다. 한국구세군과 기독NGO 굿피플, 여의도순복음교회가 남대문 쪽방촌을 찾아 지역 주민들에게 따뜻한 성탄의 소식을 전했습니다. 구세군이 2018년부터 진행해온 찾아가는 성탄절 행사에 올해는 굿피플과 여의도 순복음교회도 나눔 동행에 나섰습니다. 구세군 장만희사령관과 여의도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는 쪽방촌 주민들에게 직접 생필품과 햇반 등이 들어있는 희망박스를 전달하며 안부를 물었습니다. 따뜻하게 두 손을 잡아주고 기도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이 계절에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셔서 사랑을 나눠주셨듯이 우리가 먼저 이 추운 계절에 따뜻한 마음으로 우리 이웃을 녹일 수 있다면 그보다 소중한 것은 없을 것입니다.
사랑은 실천할 때 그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은 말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이렇게 춥고 어려운 때에 우리 가장 한국에서 고통당하는 이웃을 섬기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본분이고 또 우리 모든 국민들이 같은 마음으로 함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성탄절뿐 아니라 1년 내내 어려운 이웃을 돕는 사랑 실천이 계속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찾아가는 성탄절 사랑의 희망박스는 남대문 쪽방촌과 돈의동 쪽방촌 주민 700여 가정에 전달됐습니다. CBS 임직원들도 고양시 덕양구에 위치한 장애인 복지시설 천사의 집을 찾아 성탄의 기쁨을 함께했습니다. 수년째 천사의 집을 방문하고 있는 CBS 임직원들은 시설 장애인들과 함께 성탄 예배를 드린 뒤 흥겨운 레크리에이션 시간을 보냈습니다. 또 임직원들의 정성을 모은 헌금과 성탄 선물을 천사의 집에 기부했습니다.
우리 식구들 정말로 많이 기다렸어요. 며칠 전부터 많이 기다렸고 오늘은 새벽같이 일어나서 얼굴에 막 예쁘게 화장도 하고 <laughs> 옷도 예쁜 거 새 옷으로 갈아입고 막 얼마나 많이 기다렸는지 몰라요. 이렇게 사랑을 갖고 찾아주신 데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식구들 오늘도 정말로 많이 행복하고 감사할 것 같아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사단법인 유쾌한 공동체도 경기도 안양시 노숙인 쉼터 희망사랑방을 방문해 노숙인들과 함께 성탄 예배를 드리고 성탄 선물을 전달했습니다. 성탄의 계절, 실천하는 이웃사랑이 한파로 얼어붙은 소외 이웃들의 마음을 녹여주고 있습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